피고파입니다. 저기 나팀 맞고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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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 캐시가 잡아냅니다. 페이, 자, 불려. 올라, 좋아. 올라, 올라가, 올라가. 캐시. 더 들어가, 사우이더 들어가. 월드 클래스 오늘 경기를 이제 다득점으로 잡아, 잡아. 이기게 되면 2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나와. 깊이 더 깊이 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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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좀 더. 좋다. 저저 경성 경 대다라. 압박하는 정리원 좋아요. 어오잘 살아 주요 공격에서 잘잡아줬습니다 민서가 오버랩합니다 민서 올라옵니다. 민서. 에이! 자, 사우리의 수비 에이! 민서 중앙 이동. 잠 마지막 순간 타라인. 와! 야, 정리원또 여기서 <laughs> 헤딩으로 머리를 갖다 대려고 몸을 날렸습니다. 네. 이거, 맞아. 이거 어디? 야, 이거. 이거, 이거. 언제 어디서든 골과 관련된 위치에는 정예원이 있거든요. 네. 지금도 존재감을 좀 나타냈어요. 야 저렇게 어떻게든 안될것 같아도 머리를 갖다 대는 이 투혼을 보여주게 되고 온몸으로 골을 넣는 선수 가 앞에 있으면 이 득점 확률 높아지거든요. 네 맞습니다. 캐시 나가 캐시 나가 캐시 일로 여기 말고 같이 봐 어, 같이 봐 야원아 야원아 고! 뭐. 자, 에이! 오 지금도 연결 잘 됐고요. 아서이키핑 좋은데요. 종료! 자, 방향을 바꿨지만 캐시가 막았습니다. 아, 까만, 까만, 까만. 바로 전개합니다. 자 경서 뒷걸음질 나티가 따라갑니다. 나티 자비집코 들어가죠. 나티, 나티. 던져! 에이, 벗어납니다. 자신 있게 던져요. 발라드림의 골킥. 나티 맞고 그대로 벗어납니다. 비비비 소비 소비 바로 수비 위치 여기+ 여기+ 여기 자, 다시 한번 발라드림의 인입니다 나와+ 나와+ 나와 사 우리 축구입니다나났나가자 막히는 거 경소+ 나 팀. 나 팀. 오, 경소가 막아냅니다. 오케이, 오케이 자, 월드 클래스 킥인 예, 나티사우리 아, 걸리지 않습니다 아 와, 이거 제대로 얹쳤으다 자, 리사의 골킥입니다 정예원 헤헤골 돌리는 석이, 석이 움직입니다 가라인 걷어내고 사우리 사우리 치고 달립니다. 영마지마 지 나가! 사우리 빠른 발. 하지만 경서가 앞을 가로막으면서 공 나갑니다. 사우리야 심장 가죠 네, 아 지금은 사우리가 정말 순간적인 스피드를 보여줬는데 예. 경서가 잘 막았네요. 그렇습니다. 수비 공격 가리지 않고 모든 면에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. 그렇습니다. 자, 방 내가 올라갔었거든. 어. 잘 봐줘. 어, 어. 발라드림의 골킥자 리사. 석이 쪽으로 석이. 아 멋지게 네. 공 잡았고요. 투수입니다. 하지티가흔들리면서공 나갑니다. 석이. Yeah! Mm -hmm.